전교인 수련회 때 뵙고 나니까 어, 많이 다르네요. <laughs> 아, 그때 얘기한 것 같은데 금요일마다 뵙는 걸로 한 것 같은데 <laughs> 예, 예. 더 많은 기도가 필요한 밤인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먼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 앞에 있는 말씀을 보고 읽으셔도 됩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함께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최근에 드라마 뭐 보시나요? 최근 유행하는 드라마는 요즘 뭐 워낙 드라마가 많이 나오는데 드라마를 어디서 보세요? 이게, 이게 요즘에 큰 변화죠. 예전에 정말 유행한 드라마는 그냥 방송에서 본 건데 최근에는 그 방송국 드라마보다 예, 오티티에서 나오는 드라마들을 더 화제에 많이 올리시고 이야기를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렇게 제작비가 달라서 그런 것도 있겠죠. 뭔가 드라마의 때깔이 다른 듯한 느낌이 듭니다. 어, 처음에 이제 그 이런 그 여러 가지 입김에서 자유로운 제작 환경이 되다 보니까 뭐 디피 같은 게 나왔을 때 타령과 의문사 이런 거 등장하기 시작하는 게 이게 과연 방송에서 다뤄질 수 있을 거라고 상상하지 못했던 이야기가 등장을 한 거죠.
더글로리에서 학교 폭력을 정면으로 다룰 때도 일반 방송에서는 그런 것들이 학교 폭력을 조장할까 봐 또 안 좋은 영향을 끼칠까 봐 분명히 심의에 다 걸렸을 거거든요. 안 됐을 거거든요. 이런 내용들이 다뤄지기 시작하고, 오징어 게임은 우리 사회에 대한 그 승자 독식 구조에 대한 것들과 이 약간 일확천금을 바라는 마음들이 막 얽혀서 나오는 아주 극단적인 사례들을 이제 그려놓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드라마가 이렇게까지 인기를 끌 줄은 몰랐어요. 한편으로 어떤 생각이 드냐면, 현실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거, 현실에서 뭐 더글로리처럼 폭력을 당했는데 그게 정말 그 드라마는 그렇죠. 현실에서 제대로 심판이 안 되니까, 제대로 죗값을 받지 못하니까 자기가 그냥 그 일들을 대신해서 개인적으로 원한을 갚는 일들이 나오는데 그게 약간 사이다 같이 진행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어 이게 비현실적이기 때문에 드라마가 더 드라마 같은 거죠. 현실은 그게 어렵잖아요. 예. 그 사람들이 죗값을 잘 치르지 않는다는 걸 우리는 너무 눈으로 확인하면서 잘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드라마란 이야기는 사실 그렇게 죄를 지은 사람들이 제대로 죗값을 치르고 심판을 받는 것을 믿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 벌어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요, 그거보다 더 믿기 힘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더글로리를 대부분 쇼츠라도 보셨잖아요. 예. 근데 거기서 사이다 같은 결말도 사실은 현실에서는 안 일어날 건데 더 믿기 힘든 거는 뭐냐면요. 예를 들면 어, 화해하고 용서하는 거예요. 이거는 가능하다고 생각하세요? 복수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이다가 아니고 그 뒤에 화해와 진짜 용서가 있는 것을 상상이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는 아예 상상도 하지 않아요. 절대 믿을 수 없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관계는 어쩔 수 없는데 그 죗값이라도 제대로 치르는 사이다 같은 일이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사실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이게 화해와 용서가 시작되는 게 더 멀리 있는 거죠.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요. 여기도 그래요. 창세기 지금 마지막 장인데 우리가 진도는 출애굽기를 나가고 있죠. 근데 마지막 장에서 이걸 다루고 가야 되는 거예요. 요셉의 형들이 그랬어요. 자기들이 한 일이 있는데 그게 그때까지는 막내 동생이었던 요셉을 팔았잖아요. 죽이려고 했는데 차마 죽이지 못하고 죽는 것과 비슷한 일들을 저지른 거예요. 죄를 저질렀죠. 이 요셉이 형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다가 팔아버린 이 일을 당했는데 그 일을 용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뼛속 깊이 파고 들어간 그 원한이 잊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여러분, 지금까지도 기억나는 억울한 일 좀 없으세요? 아직도 기억나. 어? 고등학교 때 옛날에는 많이 맞고 자랐는데, 그렇죠? 하도 많이 맞아서 뭐 맞는 일이 특별하진 않은데 그중에 되게 기분 나쁘게 맞은 일도 있어요. 그렇죠? 잘못도 안 했는데 기분 나쁘게 맞은 일들도 있고 여러 가지 일들도 있습니다. 뭔가 쉽게 잊어버릴 수 없는, 특히 내가 전혀 잘못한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까닭없이 당한 일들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못되게 행동한 사람들 때문에 생겨난 상처들이 마음에 계속 남아있지 않을까요? 어, 형들은요, 요셉이 용서할 수 있을 거라고 상상하지 않았어요. 요셉이 용서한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요셉이 이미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보면 상반절에 형들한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그러니까 안심시키는 말을 한 거예요. 그리고 사십오 장 팔 절에 보면 상반절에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요셉은 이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의 생명을 보존하려고 그 후손을 남기시려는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이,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사십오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대요. 이거를 이미 전에 만날 때 요셉이 형들한테 다 이야기했어요. 그럼 형들이 아, 요셉의 이야기가 그렇구나, 정말 하나님께서 그 일을 진행하셨구나 라고 그들이 생각하고 마음을 놓아야 되는데, 예, 때린 놈은 다리를 못 뻗고 자잖아요. 자기들이 죄를 저질렀단 말이에요. 형들은요, 그 죄책감에서 절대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상황이 바뀐 거예요. 오늘 오십 장 십오 절에 보면 아버지 야곱이 죽는 거예요. 형제들이 뭐라고 생각해요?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는 아니할까? 요셉이 용서했다는 거 믿었어요? 못 믿었어요? 못 믿었어요. 요셉은 용서 안 했어요. 어? 어, 야, 아버지가 돌아가셨네. 어떡하지? 요셉이 아버지 살아 계실 동안에 좀 참다가 돌아가셨으니까 이제 갚으면 어떡하지? 이게 겁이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그 생전에는 복수를 좀 참았다고 생각하는 거죠. 이게 약간 그 관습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계실 때는 좀 싸우면 안 돼요. 예를 들면 그 야곱과 에서가 다툴 때도 창세기 이십칠 장에 보면 사십일 절에 에서가 속으로 생각해요. 야곱을 미워하여 속으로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아우 야곱을 죽이리니. 언제요? 아버지 돌아가신 이후에. 생전에는 안 하는 거예요. 참는 거예요. 자, 형제들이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요셉은 용서를 안 한 것 같아요. 얘는 용서를 못했, 가능하지 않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형제들이 계획을 세웁니다. 선수를 치는 거예요. 그게 오늘 십육 절과 십칠 절이에요. 요셉한테 전가를 보냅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남기신 유언이 있습니다. 아우님에게 전하라고 하시면서 너의 형들이 너에게 몹쓸 일을 저질렀지만 이제 이 아버지는 내가 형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기를 바란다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아우님은 우리 아버지께서 섬기신 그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전했어요. 자, 이거 야곱이 한 말이에요, 아니에요? 야곱이 이 유언 남겼어요, 안 남겼어요? 아, 성경 읽을 때 이거 안 궁금하세요? 형들이 요셉한테 얘기했단 말이에요. 아버지 유언이 있는데 형들을 좀 용서해라, 이런 유언이 있다. 이거 야곱이 했겠어요, 안 했겠어요? 야곱이 한 적이 없어요. 하려면 요셉을 불러다 했겠지. 예, 아무리 봐도 이 이야기는 가짜 같아요. 예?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니까 형들이 엄청 불안한 거예요. 불안하니까 어, 요셉이 갚으면 어떡하지? 하다가 그 요셉이 아버지 사랑은 잘 받았잖아요. 아버지 마음을 좀 그래도 헤아렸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유언이라고 사실 거짓말을 하는 거죠. 거짓말을 하고 형들을 좀 용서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요셉이 이 말이 꾸민 건지 진짜인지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여러분 눈치채실 거예요? 못 채실 거예요? 여러분이 요셉 같으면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눈치를 채실 것 같아요? 못 채실 것 같아요? 아니, 여러분이면 채실 것 같으면서 요셉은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laughs> 요셉한테는 대답을 잘 못하시는데 챘겠죠. 그래서 요셉이 이 말을 듣자마자 울어요. 아버지가 한 말이 억울해서 우는 게 아니라 형들이 내가 용서한 것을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것 때문에 우는 겁니다. 십팔 절에 요셉이 울고 있는데 형들이 아직 의심이 전혀 안 풀렸어요. 직접 와가지고 요셉 앞에 엎드려서 아, 우리는 아우님의 종입니다. 이거 하는 거예요. 죽을까 봐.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믿기 힘든 일이 있는데 용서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힘든 겁니다. 여러분, 힘들고 억울한 일을 당한 거 정말 용서하셨어요? 그 용서가 되던가요? 요셉의 형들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그렇게 요셉이 많이 이야기했는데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고까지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그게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안 믿어져요. 그게. 왜냐하면 용서가 불가능하니까요. 그 마음에 그게 굳어져 있는 겁니다. 근데 그럼 요, 요셉은 어떻게 용서가 가능했을까요? 형들은 그게 불가능하다면서요. 죄를 지은 사람도 그건 불가능하다고 믿는 거예요. 근데 요셉은 용서가 가능하잖아요.
아마 첫 번째는 전에 봤던 유다의 회개일 거예요. 요셉이 자기가 팔려갔던 상황과 똑같이 베냐민을 통해서 재현합니다. 형들이 어떻게 하는지, 라헬의 아들을 어떻게 하는지 똑같이 눈앞에다가 재현합니다. 그때 이번에는 유다가 예, 사십사 장 삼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동이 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잘못을 다시 저지르지 않겠다고 결심한 다음에 실제로 이제는 그 상황이 되니까 유다가 자기를 베냐민 대신 그 목숨을 걸고 살리는 일로 바뀐 거예요. 이게 유다의 회개죠. 요셉이랑은 관련이 없어요. 요셉은 죽었다 생각하기 때문에 요셉과 상관없이 똑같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기 위해서 유다가 회개한 겁니다. 바뀌었어요. 이 회개와 함께 그 다음에는 뭘 요셉이 알게 되냐면 형들이 회개한 것 때문에 마음이 좀 풀렸겠죠. 형들이 예, 예전 같지 않구나. 그 죄에 대해서 이젠 다르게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걸 본 다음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까 이야기했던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보내셨다는 걸 알게 돼요. 이 일들의 이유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십오 장 칠 절 말씀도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구원, 보존하시려고 후손들을 세상에 두시려고 일을 하셨다는 것도 알게 돼요. 사십오 장 팔 절 말씀처럼 결국 이게 요셉이 깨닫게 된 결론이에요. 나를 이리로 보낸 것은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래요. 이게 요셉의 결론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형들의 이야기를 듣고 울고 나서 오늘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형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뜻이 있는데 내 뜻으로 그것을 덮을 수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이 확고하게 자리 잡았어요. 형들이 회개하고 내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계획이 자리 잡았어요. 그때 요셉의 인식이 뒤바뀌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는 계속 용서가 어렵다는 이야기를 품고 있는 거예요. 요셉의 처음 인식은 똑같아요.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상반절에 당신들이 이곳에 나를 팔았다 했죠. 당신들이 나를 해하려 했다고 했죠. 요셉은 분명히 알고 있어요. 잊을 수 없는 사건이에요. 형제들은 요셉을 팔고 죽이려고 했고 해하려 했어요. 요셉은 다 알고 있습니다. 이거를 부정하지 않아요. 분명한 사실입니다. 근데 자기를 둘러싼 하나님의 계획을 또 알게 돼요. 사십오 장 하반절 말씀처럼 칠 절 상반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생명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내가 여기 도착했더니 여기 있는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고 여기를 찾아온 우리 가족의 생명들을 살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새롭게 이해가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아, 그러니까 사십오 장 칠 절 하반절과 팔 절 상반절 말씀처럼 어? 그러면 내가 여기 온 것은 하나님이 보내신 거구나. 나를 이리로 보낸 일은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요셉을 애굽에 판 거 누구예요? 형들이 팔았죠. 요셉의 인식이 뭘로 바뀌어 있어요? 누가 보냈대요? 하나님이요. 용서가 어떻게 가능하냐면요, 이 요셉이 보여주는 변화처럼 생각할 때 바뀝니다. 여러분, 과거에 일어난 일 있잖아요. 바꿀 수 있어요? 과거에 일어난 일을 바꿀 수는 없어요. 요셉은 지금 뭘 바꾼 거예요? 과거를 해석하는 방법을 바꾸어 놓는 겁니다. 형들이 날 팔았어요. 알고 있습니다. 바꿀 수가 없는, 바뀌지가 않는 현실이에요. 그런데 내가 애굽에 도착했는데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됐어요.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려고 준비해 놓으셨네요. 결과적으로 보니까 내가 이 아버지의 그 가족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게 됐네요. 그럼 결국 나를 여기 먼저 보내신 거는 어떤 뜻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까지 연결이 되냐면 형들이 나를 여기 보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낸 거래요. 완전하게 해석이 뒤바뀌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셉이 형들이 나를 그 용서하지 않을까 봐 막 의심하고 두려워했는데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이야기한 거예요. 뜬금없이 생각되시죠? 하나님께서 과거에 대한 내 생각을 뒤바꿔 놓으셨어요. 내가 다시 형들에게 책임을 묻고 또 거기에 대해서 분노하고 원망을 풀어내려고 한다면 내가 하나님의 계획을 엎고 내 생각대로 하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 되게 이해하기도 어려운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하나님께서 그 행동의 의미를 바꾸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어떤 잘못을 저질러도 선하게 만드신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 결과를, 미래를 바꿔 놓으시잖아요. 그럼 과거에 대한 해석이 바뀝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 가야 되잖아요. 우리의 계획은 일 년 만에 가주는 거죠. 바로 가는 거예요. 고삼 졸업과 함께 대학에 가는 건데 계획대로 안 될 때가 있잖아요. 가고 싶은 학교에 자신 있게 썼는데 안 맞네? <laughs> 담대하게 가나다만 썼는데 안 맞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일 년 더 해야 돼요. 그럼 일 년 더 했는데 만약에 그, 그 다음에 또 안 돼. 그럼 어떻게 돼요?
그 재수한 일 년에 대한 해석이 뭐예요? 일 년을 허비한 거죠. 근데 그 다음 해에 원하던 곳에 잘 들어갔어요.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 년을 잘 준비하게 하셔서 더 나은 곳에 가게 하셨다고 생각하는 거죠. 똑같은 재수의 일 년을 보냈는데 미래의 결과가 앞의 일들을 뒤바꿔 놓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과거가 고정되어 있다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과거의 해석이 계속 바뀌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받은 상처와 고통들이 있는데 용서할 수 없을 만큼 마음에 깊이 남은 상처가 있는데 그 해석이 고정돼 있냐고요? 아닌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상처로 교회를 떠나기도 합니다. 내용을 들어보면 진짜 상처가 맞아요. 누가 봐도 공감할 만한 내용들을 겪습니다. 바깥에서 사회에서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겪고요. 요즘에는 어, 정신적으로 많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집에 처박힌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밖으로 안 나옵니다. 심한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겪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요. 그 사람들이 겪은 과거의 현실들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현실적으로 일어난 일들이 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뒤바꿔 놓으시는 거예요? 미래를 통해서 뒤바꿔 놓으십니다. 다가오는 미래를 통해서, 미래의 소망을 통해서 그 사람들의 삶을 해석을 완전하게 뒤바꿔 놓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용서하게 하시는데요. 그 용서에는 우리가 혼자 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미래에 대한 기대가 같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과거를 다르게 해석해낼 수 있는 거예요. 요셉은요, 요셉이 형들을 용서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요셉 용서해요. 형들이 근데 끝까지 못 믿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 요셉이 이렇게까지 약속해요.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여러분, 우리는요, 용서를 믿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쉽게 용서, 나도 용서가 안 되고 누군가 용서한다는 말이 정말로 믿어지지 않는 것이 우리 보통 사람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은요, 요셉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오셔서 용서와 간곡한 위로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십니다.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가장 믿기 힘든 일이 뭐냐고요? 용서하는 거죠. 화해하는 거죠. 교회에서 있다 보면 시간이 지날수록 어, 안 맞는 사람들이 누군지 잘 알게 됩니다. <laughs> 아, 진짜 안 맞네. <laughs> 올해도 안 맞았는데 내년에도 안 맞겠지. 십 년째 안 맞는 것 같아. 더 안 맞는 것 같아. 너무 잘 알게 돼요. 뼈저리게 알게 됩니다. 너무 안 맞아요. 예. 안 맞는다는 거는 의도하지 않은 말들이 상처가 된다는 말과 비슷한 거예요. 그 사람들의 본심이 아니라는 걸 알고 지나가는 말인 건 알지만 나한테는 비수처럼 꽂힙니다. 여러분, 그게 상처가 돼요.
여러분, 그렇게 안 맞는 거 잘 알고 있으면 용서 화해가 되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하나님께서 나랑 저렇게 안 맞는 사람을 주셔서 나의 마음을 넓혀주셨구나. 이렇게 좀 그런 변화가 일어나고 계신가요? 아, 난 되게 마음이 넓은 사람이 됐네. 이렇게 대답이 없는 걸 보니까 <laughs> 네. 그 결혼과 함께 그런 게 겪으시잖아요. 전혀 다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을 만나서 한 가족이 된다는 이야기는 많은 것들이 서로 안 맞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거든요. 맞춰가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서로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면 내가 좀 더 넓어지죠. 이전까지 알지 못했던 것들을 아는 사람이 되고 배려할 수 있는 사람으로 점점 마음이 넓어지는 거죠. 아이들이 태어나면 조금씩 더 넓어지지 않나요? 분명히 둘 사이에서 나왔는데 약간 좀 새로운 유전자가 있나 봐요. 그렇죠? 새로운 형질이 있어서 둘 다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을 저지르곤 하거든요. 그러면 그 아이들을 보면서 마음이 조금씩 더 넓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제일 중요하게 말씀하시는 건요, 용서예요. 창세기는 처음에 창세기에서 등장하는 사건, 이 형제 살해하는 걸로 시작하는 거 아시죠? <laughs> 예, 쫓겨난 다음에 가인과 아벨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화해로 끝나요. 요셉이 보여주는 화해로 끝납니다. 어, 성경학자들은 이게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창세기까지는 한 집안의 이야기예요. 그리고 출애굽기로 넘어가면서 뭘로 바뀌냐면 한 민족의 이야기로 변경이 되거든요. 바로 넘어가는 순간에 어, 한 집안 칠십 명이었다가 막 수십만이 되는 인구로 갑자기 바뀌어버립니다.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는 게 가장 중요할까라고 물을 때에 마지막에 창세기의 마지막은요, 예, 화해와 용서로 끝나는 거예요. 형제 간에 화해와 용서로 끝나지 않으면 민족이 함께 살 수 없는 거예요. 한 민족이 함께 살아내기 위해서는 용서와 화해가 있어야 그 다음에 민족이 등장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유로운 사람이 되려면, 노예가 아니라 예, 하나님 앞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되려면 가장 중요한 용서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처럼 함께 용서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아, 참 삶이 답답하고 힘드니까 사이다 같은 결말을 원해요. 야, 좀 바깥에 사회도 좀 사, 사이다 같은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잘못했으면 벌 받고 딱딱딱 끝났으면 참 좋겠다. 교회도 뭐 맨날 다투고 하는데 하나님 쟤 좀 보세요. 쟤 잘못했어요. 아, 나 너무 억울해요. 사이다 없어요? 막 기도할 때 그런 거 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 묻지 않고 하나님 사이다. 아, 제가 잘못한 게 분명히 맞는데 막 사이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더 중요한 것들, 우리가 정말 믿기 어려운 거지만 가장 중요한 그 용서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으면 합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의 미래를 뒤바꿔 놓으시고 과거를 보는 우리 마음과 해석을 다 뒤바꿔 놓으시는 일들을 통해서요.
음, 그 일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을 더 깊이 만나는 이 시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또 찬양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것은 진짜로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 일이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 정말 그 내게 그런 잘못하고 악한 행동들을 한 사람들을 용서하는 것, 내가 그 상처로부터 자유롭게 되는 일들이 너무나 힘듭니다. 하나님, 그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상상조차 해본 적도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함께 모여 살아가려면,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가 되려면, 우리가 나라를 이루어 간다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거기서 자유로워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요셉에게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고 회개하는 사람과 만나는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 죄악으로부터, 하나님 그 반복되는 상처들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끝내 용서와 화해를 이루는 사람 되게 인도하여 주셔서 여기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일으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이 시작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